네, 안녕하십니까, 럭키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어, 진짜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데 오늘 제가 특별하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랬는데 그렇게 계획을 했는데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교육 방송을 좀 찍으려 해가지고 네, 요겁니다. 자, 오늘은 그래가지고 해보려, 해볼 컨텐츠가 무엇이냐, 바로 초코과자 발굴 컨텐츠입니다. 뭐 예, 찍어주는 사람 하면 필요한 거 뭐 모르겠는데, 자, 보시면은 이렇게 노트가 하나 필요하고요. 초코과자는 당연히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따단 이쑤시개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왜냐면은 요거를 그냥 손으로 파면 좀 이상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음, 이게 안 묻게 손에, 그래가지고 이게 책상에 이런 거에는 다 묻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다 대신 묻혀가지고 나중에 한꺼번에 버릴 예정입니다. 찍어줘. 자, 여러분들, 자, 이제 어, 좀 해보겠습니다. 와, 드디어 하네. 자, 여러분들은 못 보셨겠지만은 제가 이거 수많은 시도를 했습니다. 자, 아무튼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구멍만 이렇게 내시든가 해가지고 이쑤시개로 파줍니다. 이렇게. 왜 이렇게 안, 왜 이렇게 안 빠지지? 어, 됐다. 이렇게 이게 아주 깨끗하게 나오죠. 아주는 아니지만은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약간 자, 여기 또 발굴을 했죠. 자, 먹어가면서 합니다.
오케이, 눈 오는 날에 어울리는 제시가 생각나는 그런 코드를 찾으시기 바랍니다.
어. 자, 이번엔 좀 그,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이런 식으로.